그 라식 라섹 과거에 많이 했을 때 약한 하신 분들 중에 십 퍼센트 정도가 근시퇴행이라는 것 때문에 고통을 받고 있는 분들이 좀 있다고 하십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다른 병원들은 근시퇴행 그냥 사세요 그러는데 아, 불편하면 그냥 살 수는 없잖아요.
네, 네. 그쵸. 불편하죠.
자, 근시퇴행을 해결하자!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근시 교정술, 라식과 라섹 같은 수술은 각막에 레이저 조사를 해서 원하는 두께만큼 레이저를 통해서 각막을 얇게 만드는 그런 수술이 이제 라식과 라섹 같은 수술인데, 항상 우리 몸은 원래의 성질로 돌아가는 그런 현상이 있기 때문에 각막 자체도 수술 전 상태로 돌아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아마 근시가 더 발생하고, 더군다나 마이너스 육 디옵터 이상의 고도 근시에는 그렇게 더 근시로 퇴행하는 경향이 더 많고 확률도 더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죠. 예. 네. 예. 예. 이럴 때 교정을 어떤 식으로 하-, 하시나요? 최근에 만들어진 시술법은?
그렇죠. 일단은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한 것은 또 각막을, 각막을 레이저를 조사해서 각막을 통해서 재수술을 라식과 라섹으로 할 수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렇죠. 예.
음, 그리고 만약에
그럼 그 두께가 잘라냈으니까 두께가 남아있느냐 안 남아있느냐.
그렇죠.
근데 잘라냈으니까 우리 몸은 여기 피부 같은 거 이렇게 상처 나면 다시 이렇게 자라나는 그 습성이 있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근데 그대로 자라나면 괜찮아요. 깊이 패면 흉처럼 울퉁불퉁 자라나기 때문에 눈도 그렇게 되면 혼탁 같은 게 와갖고 막 안경에 빗방울 맞은 것처럼 그런 느낌이 나는 거고, 거라고 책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거 어떻게 하나요, 그럴 때는?
왜 시력이 떨어졌는지 잘 봐야 됩니다. 단순하게 뭐 각막에 우리가 현미경으로 봤을 때 각막의 혼탁이나 뭐 다른 기질적인 문제가 없이 순수하게 이제 근시로 퇴행이 된 경우가 있고, 원추 각막이란 거, 예를 들면 이제 각막이 원볼 모양으로 이제 눈 안에 압력을 지지하지 못해서 각막이 이렇게 얇아서 튀어나오는 그런 기질적인 문제가 없는지 그런 원인을 정확하게 판단하고, 만약에 각막을 이용해서 교정할 만큼의 각막 모양도 괜찮고 각막 두께도 괜찮다면은 저희가 라식이나 라섹이라는 방법을 통해서도 또 재교정을 할 수 있고, 그럴 경우에는 저희가 각막강화술이라고 해서 그런 이제 시술을 추가적으로 받으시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 각막을 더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네. 예. 네. 자, 근데 그러면 많은 분들이, 어, 나도 몇 년 전에, 아, 몇십 년 전에 라식, 라섹 했는데 눈이 좀 뿌옇고 또 좀 안 보이기도 하는데 과연 내가 이 십 퍼센트, 근시퇴행의 십 퍼센트를 껴있을까, 안 껴있을까 이런 궁금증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일단은 나이가 중요하겠죠.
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마흔 정도 돼서 이제 수술 받으셨기 때문에 어, 왜 나는 이 이제 근시 교정의 이런 만족감을 오랫동안 누리지 못한 이유가, 첫 번째는 우리가 한 마흔, 만 사십이 세, 사십삼 세 기준으로 라식 수술의 유무와 상관없이 노안이 진행되기 때문에 노안, 내가 만약에 혹시나 만약에 근시가 조금 있다면은 가까운 걸 보는데 조금 이로움이 있기 때문에 노안을 조금 더 늦출 수 있는 실제 격, 느낌으로 늦출 수 있는 그런 이득이 있지만, 만약에 라식 라섹 수술을 마흔 넘어서 하게 되면 노안은 또 노안대로, 즉 수정체의 탄력성이 떨어지 노안은 노안대로 진행됐기 때문에 어, 먼 거는 보지만 가까운 게 안 보여서 다시 돋보기를 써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을 수 있겠죠.
맞아요. 예. 맞아요. 네. 네. 자, 그러면 우리 그 환자분들께서 이 재교정, 재수술 시술이라고 하기엔 좀 뭐하고 재교정이라고 우리가 표현하자고요.
그렇죠. 재교정이죠.
재교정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우선적으로 우리 의사 선생님이나 환자들이 좀 결정해야 할 사항들이 있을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건 첫 번째 수술을 끝난 이후에 네. 잔여 각막양, 각막에 충분히 두께가 남아있다면은 저희가 다시 기존에 했던 라식, 라섹, 뭐 렌즈 삽입술 상관없이 충분히 재교정이 가능한데, 그거는 이제 수술 전에 미리 정확히 검사를 해야 되고, 만약에 재수술 받았을 때 그 결과가 어떻게 될 건지 예측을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검사가 되는 병원에서 내원해서 정밀 검사를 받는 게 중요하고, 수술 역시 아마 정교하게 진행이 돼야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 근시퇴행이라는 게 보면 그 이제 빛번짐 같은 거 있잖아요. 예를 들면 동공 크기를 계산을 잘못해서 옛날에 요만큼만 안쪽을 깎으면 나머지가 빛번짐 같은 게 있는 것처럼 이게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원인들이 몇 가지 있을 텐데 차, 어떤 것들이 그거 말고 몇 가지가 또 있을까요?
그렇죠. 일단은 뭐 근시퇴행의 가장 큰 원인은 아무래도 각막 자체가 예전으로 돌아가려는 그 능력, 그 성질 때문에 아마 그 각막 자체가 두꺼워짐으로써 그게 가장 큰 원인이고, 통상적으로는 이게 퇴행이 한 뭐 몇 달에서 일 년 이내 또는 이 년에서 오 년 이내도 생길 수 있다고 그렇게 잘 알려져 있습니다.
예. 예.
근본적으로는 이게 각막의 예전 상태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성격, 그런 성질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예. 그럼 요즘에는 라식, 라섹이 나온 게 굉장히 오래됐잖아요. 그래서 마이토마이신, 엠라섹 같은 경우도 옛날엔 그 큰일 난다, 막 그 각막이 녹아버린다, 뭐 이래갖고 못 바르게 했는데 요즘에 뭐 삼십 초만 이렇게 발라서 얼른 치워버리면 괜찮다는 게 또 요즘에 그 교과서에도 비슷하게 나오는 게 있잖아요.
그쵸. 네네. 그럼요. 음, 네네, 맞습니다.
그것처럼 요즘 라식, 라섹은 어떤 식으로 좀 하는지.
요즘에 이제 라식 수술은, 음, 예를 들면 예전에는 그 각막의 절편을 만들 때 제가 우리가 그때 보면 케라톰이라는 칼을 이용한 해서 정밀하게 이제 만드는 기술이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수술하는 사람의 숙련도, 어떤 수술의 능력에 따라서 많이 좌지우지됐고, 그거를 조금 더 보편화시키기 위해서 이제 각막 절편을 이제 라섹했을 때 레이저로 만드는 그런 수술을 많이 보편화되었습니다.
예. 네.
보편화되었고, 또 라섹은 아무래도 뭐 라식보다는 조금 더 안전하다고 알려지지만, 아까 말씀드린 엠라섹, 마이토마신을 저희가 쓰는 것 자체가 요즘에는 거의 이제 많은 연구를 통해서 예를 들면 제가 뭐 근시 한 삼 디옵터를 교정한다. 그럼 삼 디옵터 난시가 몇 디옵터의 그 총의 레이저 양에 따라서 내가 그 마이토마신 약물을 이렇게 각막에 적시는 그 시간이 이미 다 안전한 시간이 다 요즘에는 다 이렇게 정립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네.
맞아요. 예.
안정적으로도 그 말토마신을 통해서 이제 근시퇴행도 막고 각막 혼탁도 막고 이런 수술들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잘 이루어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예. 또 그 웨이브 프론트 라섹도 있다면서요. 그러니까 이제 치-, 눈이 굉장히 동그랗고 하지만 현미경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렇게 이제 산처럼 울퉁불퉁하게 있는데 거기다 비닐 같은 걸 똑바로 이렇게 한다 해도 거기 이제 빈 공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럼요.
그걸 다 지형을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깎는 게 웨이브 프론트 라섹이라고 들었는데.
네네. 각막의 정확한 모양을 진단하는 장비들이 있습니다.
예.
그 장비들 자체가 우리가 이제 레이저 장비들과 연동이 돼가지고 수술하는 과정에 실시간으로 이 환자에 딱 정확히 맞는 각막 모양을 통해서 레이저 절삭이 이루어졌는지를 관찰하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그게 요즘에는 뭐 보편적이기도 하고 대세적이기도 하긴 아마 그런 웨이브 프론트가 장착되어 있고 그 시스템이 되어 있는 병원을 가셔가지고 수술 받으신다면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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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우리 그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근시퇴행, 참 근시도 퇴행이 돼 이래가지고 낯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런 분들에서 그걸 어떻게 하면 좀 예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어떻게 하면 눈이 좀 건강할 수 있는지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기본적으로 건강한 눈을 이제 유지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타이밍에 눈을 깜빡거려줘야 됩니다. 예를 들면 통상적으로 그냥 생활할 때는 삼 초에서 사 초마다 눈을 깜빡거리는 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뭐를 하려고 한다, 의식적으로. 예를 들면 스마트폰을 한다든지 책을 본다든지 운전을 한다든지 이럴 때는 통상적으로 한 오 초에서 육 초마다 한번 깜빡거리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깜빡이면 시간이 이 초 정도 더 늘게 되면 아무래도 눈을 보호하는 눈물의 안정성이 떨어지게 되죠.
예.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눈물의 농도도 진해지고 눈도 훨씬 더 건조해지고, 그렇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의식적으로 눈을 좀 자주 깜빡거려 가지고, 그렇죠.
예. 이렇게 아, 눈을 자주 깜빡거리는 게 좋은 거군요.
그러니까 일부러 이렇게 자주 깜빡거리지만 한 의식적으로 한 뭐 한 오 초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왜 눈을 제대로 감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
눈을 감았다가 뜨는 순간에 우리가 눈 안에 있는 이런 눈물뿐만 아니라 노폐물 같은 것들이 이 눈물길을 통해서 빠져나가서 음압을 통해서 빠져나가면서 새로운 눈을 떴을 때 새로운 눈물층이 형성이 됩니다.
빠져나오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특히 우리가 드림렌즈를 하거나 렌즈를 꼈을 때는 굉장히 눈 깜빡임 운동이 중요한데, 눈 깜빡이면 내가 의식적으로 어떤 일을 할 때는 아, 좀 피곤하면 눈을 좀 감고 있다든지 아니면 조금 근거리 작업을 많이 하면 좀 조금 먼 데를 본다든지 먼 산을 본다든지 그런 걸 통해서 이제 눈의 피로도, 근육의 피로도를 푸는 것도 중요하고, 좀 눈을 깜빡거려서 그 안구 표면에 그런 부드러움과 그런 유연함을 유지하는 것도 굉장히 이제 좋은 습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스마트폰이 문제군요. 그 다음에 눈을 좀 깜빡거리는 게 좀 중요하다는 말씀이고, 그 다음에 제가 요즘에 기사를 쓸 때도 선크림을 얼굴에 바르는 것보다도 눈에 선크림을 발라라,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선글라스를 좀 자주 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죠. 음. 네. 네네. 맞습니다.
그걸 오늘 마지막 질문을 좀 부탁드릴게요.
그럼요. 그렇죠.
어, 물론 저는 라섹 수술을 제가 한 오 년 전에 수술을 받았지만, 음, 선글라스는 굉장히 좋은 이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냥 요즘처럼 여-, 여름, 더운 여름 날씨에 굉장히 편안하기도 하지만 우리가 강한 자외선으로 인해서 문제가 되는 게 아까 말씀 황반변성.
황반변성.
그게 굉장히 사회적으로 문제가 많이 있기 때문에 가족력이 있는다든지 아니면 안과에서 망막 검사를 했을 때 조금 황반변성이 의심이 된다든지, 특히 또 고지혈증 있는 분들도 이런 것들이 또 황반변성하는 위험인자이기 때문에 또 흡연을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망막 중에서도 황반을 잘 보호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자외선을 착용하는 선글라스를 끼시는 게, 또 그런 걸 습관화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이제 눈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예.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부터 선글라스 꼭 하나 끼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